차렉스테리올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완전히 새로워진 이천이십육 년형 ssangyong musso 그랜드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중형 픽업 트럭은 디자인과 성능 모두에서 한 단계 도약한 모델입니다. 쌍용은 무쏘 그랜드를 과감하고 견고한 모습과 최신 기능들로 재탄생시켜 일상과 업무 모두를 만족시키는 다재다능한 픽업트럭으로 완성했습니다. 전면부부터 보면 대형 육각형 그릴과 독특한 메쉬 패턴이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엘이디 헤드라이트는 날카롭고 세련됐으며 주간 주행 등이 포함되어 있어 가시성을 높이고 현대적인 공격적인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조각된 보닛과 넓은 차체는 강인함을 강조하고 앞범퍼에는 기능적인 공기 흡입구와 안개등이 통합되어 있어 냉각 성능과 악천후 시 가시성을 개선했습니다. 측면으로 넘어가면 무쏘 그랜드는 강한 캐릭터 라인과 볼륨감 있는 휠 아치가 돋보이며 최대 이십 인치까지 선택 가능한 대형 알로이 휠이 장착되어 도로 위에서 당당한 존재감을 발휘합니다. 사이드 미러에는 방향 지시등과 열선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안전성과 편리함을 더합니다. 높은 차고로 인해 출입이 어려울 수 있지만 옵션으로 제공되는 사이드 스텝이 있어 편리함을 더합니다. 적재함은 내구성이 뛰어난 라이너로 보호되어 흠집과 부식을 막아주며 여러 개의 고정 포인트가 있어 짐을 단단히 고정할 수 있습니다. 상위 트림에서는 버튼 하나로 전동식 테일게이트를 열고 닫을 수 있는 편리한 기능도 제공됩니다. 후면 디자인 역시 엘이디 리어 램프가 측면까지 감싸고 있어 뛰어난 가시성과 스타일을 자랑하며 견고한 범퍼에는 적재함 접근을 돕는 스텝과 견인 고리가 포함되어 무거운 짐도 문제없이 견딥니다. 내부로 들어가면 무쏘 그랜드는 이전 모델 대비 큰 폭으로 업그레이드된 공간과 품질을 자랑합니다. 다섯 명이 편안히 앉을 수 있을 만큼 넉넉한 실내 공간과 충분한 머리 공간, 무릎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시트는 기본 트림에서는 내구성이 뛰어난 직물로 고급 트림에서는 부드러운 가죽으로 마감되며 전동 조절, 열선, 통풍 기능까지 선택 가능합니다. 대시보드는 최신형 대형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상위 트림에서는 최대 십이 점 삼 인치 크기로 제공되어 선명한 화면과 직관적인 조작을 지원합니다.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도 완벽히 호환되어 스마트폰과의 연결이 매우 간편합니다. 디지털 계기판은 속도, 내비게이션, 연비 등 다양한 정보를 맞춤형으로 표시해 운전 중 필요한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죽으로 감싼 multifunction steering wheel에는 오디오, 전화, 크루즈 컨트롤 버튼이 탑재되어 있어 운전자가 도로에서 손을 떼지 않고도 조작할 수 있습니다. 실내 곳곳에는 넉넉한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중앙 콘솔과 도어 포켓, 그리고 음료나 간식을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는 냉장 글러브 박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승객을 위한 전용 송풍구와 유에스비 충전 포트도 마련되어 장거리 주행 시 편안함을 보장합니다. Powertrain은 이 점 이 리터 터보 디젤 엔진으로 약 이백 마력과 사백사십 뉴턴미터의 토크를 발휘합니다. 변속기는 육 단 수동 또는 팔 단 자동 변속기 중 선택할 수 있으며 자동 변속기는 부드럽고 효율적인 변속으로 일상주행과 견인에 모두 적합합니다. 서스펜션은 전면에 독립 더블 wishbone, 후면에 multi-link 서스펜션을 적용해 험로에서도 견고함을 유지하면서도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무쏘 그랜드의 최대 견인력은 삼 점 오 톤, 적재 용량은 천 킬로그램 이상으로 뛰어난 작업 능력을 갖췄습니다. 견인 시 흔들림 제어, 경사로 저속 주행 보조 기능 등 첨단 보조 장치도 탑재되어 있어 안전하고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오프로드를 즐기는 이들을 위해서는 대시보드 스위치로 손쉽게 전환 가능한 파트타임 사륜구동 시스템과 저속 기어가 마련되어 있어 진흙, 모래, 암석 지형도 무리 없이 주파할 수 있습니다. 충분한 지상고와 선택 가능한 all-terrain 타이어가 더해져 어떠한 환경에서도 자신감을 줍니다. 안전성도 강화되었습니다. 고강도 강철로 구성된 차체와 충격을 흡수하는 crumple zone 설계가 충돌 시 탑승자를 보호합니다. 에어백은 전방, 측면, 커튼, 운전석 무릎까지 총망라해 탑승자를 안전하게 지켜줍니다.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도 대거 적용되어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후측방 교통 경고, 보행자 및 자전거 운전자를 감지하는 자동 비상 제동 시스템이 포함됩니다. 편의 사양으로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어 주행 정보를 앞 유리에 투사하며 무선 충전 패드와 여러 개의 유에스비 포트가 탑승자들의 전자기기 사용을 지원합니다. 스마트 키 시스템과 버튼 시동으로 편리한 출입과 시동도 가능하며 디젤 엔진은 선택적 촉매의 환원장치 에스씨알와 미립자 필터 피에프를 탑재해 최신 배출가스 규제를 충족하면서도 연료 효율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외관 컬러, 휠 디자인, 스포츠 바, 사이드 스텝, 적재함 커버, 캠핑 쉘 등 다양한 액세서리 패키지로 개성을 살릴 수 있으며 쌍용은 오 년 또는 십만 킬로미터의 보증 프로그램으로 구매자의 안심을 더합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년형 쌍용 무쏘 그랜드는 강인한 내구성, 첨단 기술, 편안한 승차감을 하나로 합친 중형 픽업트럭으로 무거운 작업부터 일상, 레저 활동까지 두루 소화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합리적인 가격대의 성능과 안전성, 다재다능함을 모두 갖춘 매력적인 선택지입니다. Share 엑스테리얼에서 이천이십육 년 쌍용 무쏘 그랜드의 자세한 소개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새로운 무쏘 그랜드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이 트럭이 다음 차량이 될 수 있을까요? 댓글에서 이야기해 봅시다.